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1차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1 타경 108046번입니다. 감정가는 28억 8천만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30억 5천만원, 대지권 6평형에 전용면적 51평형, 분양면적은 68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3억 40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2억 3,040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8월 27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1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5호선 오목교역 230m의 초역세권으로 목은 초, 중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목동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주상복합 매물은 101동 64층으로 대지권 6평형에 전용면적 51평형, 분양면적은 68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7월 기준으로 28억 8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3억 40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8월 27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2억 3,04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1차 아파트 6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30억 5천만원, 하위평가는 30억 원, 상위평가는 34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0억 5천만 원에서 22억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2003년 7월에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2개동에 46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69층 중 64층 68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9월 22일에 설정된 안양 원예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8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청구 금액은 7억 9,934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미배당 요구로 낙찰과 별도로 추가 인수될 수 있는 권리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라며 입찰 전 현장 조사 등을 통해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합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한 부분이니 입찰 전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천구 목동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종 거래 내역은 지난 2023년 8월에 37층이 32억 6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 중입니다. 단지 내 타평형대의 거래 내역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현대 하이페리온 아파트 68평형의 매물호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경매 물건보다 적은 60평형이 101동 남서향 고층으로 42억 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목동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양천구 주상복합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7%, 매각률 30%에 경쟁률은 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목동 아파트 경매 낙찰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부동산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반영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인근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들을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양천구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1차 주상복합 아파트 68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